아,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냥 시덥잖은 이야기 하려고 영상 뭐 틀었습니다. 영상 뭐 잠깐 찍고 있고요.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라서 뭐 안 보셔도 되는데 그냥 뭐 여기 이런 수리남 있네요. 수리남. 뭐 최근 뭐 이렇게 뭐 넷플릭스에서 유명했던, 네, 수리남도 보이고, 네, 구글 어스라는 뭐 이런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금 보고 있어요. 한번 뭐 제가 다녀왔던 나라들이라든가 이런 거 하나씩 보려고 하는 거니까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보셔도 될 것 같고, 네, 캐나다입니다. 캐나다 먼저 가볼게요. 캐나다. 아, 저는 영어를 처음에 캐나다에서 배웠어요. 밴쿠버. 밴쿠버 한번 쳐볼까요? 밴쿠버 치면 어디 나오나 봐볼까? 와우, 와우. 네, 브리티시 콜롬비아 나오네요. 아, 밴쿠버. 그렇죠. 이 밴쿠버 같은 경우에는 딱 여기가 중심가, 메인 맞습니다. 공항은 여기 있어요. 공항은 여기 있어서 이제 저는 차로 이동을 했거든요. 차로 이동을 했고, 아, 밴쿠버 너무 좋죠. 위치도 보시면은 이제 여기 넘어가면 이제 캐나다와 이제 그 이제 미국, 이제 미국과 캐나다의 이제 경계가 있습니다. 여기였나? 제가 그 예전에 이제 블로그에 사진 올린 적이 있는데 그 화이트스톤이라고 해서 그 아, 화이트 락, 화이트 락 여기 있네요. 제가 여기까지 이제 갔거든요. 그때 버스 타고 버스를 두 번이나 갈아탔습니다. <laughs> 두 번이나 갈아타서 이제 화이트 락이라고 이제 여기 가면 이제 진짜 그 흰색 바위가 있거든요. 이렇게 어, 흰색 바위 이거 보러 갔다 왔다는, 네, 또 쓸데없는 얘기네요. <laughs> 아, sorry, sorry 보이네요. Sorry. 여기 지금은 모르겠는데 예전에 제가 이제 공부할 때는 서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위험한 지역. 이 밴쿠버가 이제 뭐 그냥 한국말로 하면은 뭐 편하게 밴쿠버가 이제 시티라고 하거든요. 시티가 있고 이제 1존, 2존, 이제 3존 이렇게 이제 이 중심을 기점으로 뭐 1존, 2존, 뭐 3존 이렇게 좀 정확한 그 범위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저도 10년이 <laughs> 예, 벌써 그렇게 됐네요. 아, 보면은 여기 버나비 같은 경우에는 그 한인들이 좀 많이 사는 지역이었어요. 자, 가볼게요. 또 보면은 이제 아우, 너무 좋다. 오랜만에 보니까 자, 일단은 밴쿠버를 오시게 되면 이 개스타운, 예, 개스타운에서 이제 그 증기 기관차, 이거 뭐 증기 시계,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다 보는 거죠. 네. 그리고 보는 거고 되게 좋았고요. 뭐 밴쿠버 하버 여기 있고 이 스탠리 파크, 이 스탠리 파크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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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정말 큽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큽니다. 아, 저는 이거 스탠리 파크 한번 도는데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이게 되게 예쁘거든요. 여기 가면 이제 야트, 이제 영어로 하면 야트인데, <laughs> 네, 그 한국말로 요트들이 되게 많습니다. 요트들이 되게 많고, 제가 이제 잉글리시 베이에서 학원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어학원을 다녔었으니까 어학원이 아마 뭐 이쯤에 있었던 것 같아요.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여기였을까? 이게 지금 그 동상 같은, 맞네요. 동상이 있을 거고 여기 스타벅스가 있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 뭐 한인 식당들이 막 보입니다. 막 엄청 많아요. 한인 식당들이 보이고 King George Secondary School 느낌이 나는데 제가 킹 조지 이런 그 학원을 다녔었거든요. KGIC라고. 네, King George International 뭐 칼리지. 예, 이런 이거 제목 맞, 예, 이거 맞네요. 네, 이렇게 더기를 다녔어가지고 아마 이 근방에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 그리고 잉글리시 베이 정말 예뻐요. 정말 여기 저는 너무 너무 자주 갔던 곳이고 이게 매해 새해 1월 1일에는 여기서 이제 수영을 해요. 되게 추운데 캐나다 진짜 추운데 1월 달에 그나마 뭐 밴쿠버는 좀 따뜻한 곳인데 여기서 이제 polar bear swimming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북극곰 헤엄이라고 해서 약간 <laughs> 무슨 철인 3종 경기처럼 여기 이 추운 바닷가에 들어갑니다, 사람들이. 네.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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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재밌어요. 정말 정말 볼 거 많고 아, 정말 가고 싶네요. 다시 보니까. 네. 아, 그 다음에는 뭘 볼 거냐면 얘가 이제 공립도서관. 여기 제가 공부하러 간다고 한 네 번 정도 좀 깝죽거리다가 네, 이제 안 갔습니다. 아, 졸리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캐나다 플레이스라고 해서 캐나다 플레이스 제발 맞기를. Hopefully 캐나다 플레이스 맞나? 캐나다 플레이스가 맞을 겁니다. 아마도. 네. 아, 저 너무 오래돼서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일부러 본 거예요. 일부러 지금 어, 왜 봤냐면 지금이 한 영상을 찍은 지 한 3분 정도 됐을까요? 네, 일부러 봤어요. 지금 이거 얘기하려고요. 자, 크로바이텍부터 얘기할게요. 크로바이텍을. 자, 크로바이텍 제가 리딩이라는 표현 좀 싫어하는데 어쨌든 간에 되게 힘든 상황이 됐으니까 제가 할 거예요. 제가 할 거고, 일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제가 다른 거북이 카페나 이런 데 가서 약간 이거 사실은 팔라고 할 때는 이때 팔라고 했거든요. 안 팔았어요. 이제 우리 카페도 그렇지만 우리 분들도 그렇지만 <laughs> 안 파시고 여기 내려가고 여기 내려가고 지금 4일 동안 참 이게 내려간 걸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와, 지금 도대체 몇십 퍼센트가 빠진 거야. 뭐 60% 이제 가까이 이제 하락을 했죠. 이게 정확히 말하면은 더 하락을 한 게 맞죠. 왜냐면 고점에서부터 이제 확인을 해보면 더 큰 하락이죠. 문제는 자, 일단 이 회사에 대해서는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리딩을 하겠다고, 도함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뭐 다른 종목들도 제가 찾아봤는데 일단은 제가 뭐 하나금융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제 제 영역이 아니라서 또 삭제를 하고요. 네. 이제 코난도 제 영역이 아닌 것 같아서 삭제를 하고, 네. 그래서 제가 봐드릴 수 있는 건 얘예요. 얘고, 얘를 계속 좀 봐드릴 거예요. 얘가 이제 거래 재개된 다음에 이제 감자도 되고, 그리고 오랫동안 이제 좀 힘들었기 때문에 이제 악성 매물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좀 힘드셨던 분들이 많이 팔았어요. 많이 팔았고, 전체적으로 주가가 무너지기 시작해서 1255원, 네, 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쭉쭉쭉쭉쭉쭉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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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도 보이시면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갔다가 이제 뭐 우리한테 우리 이제 뭐 우리라고 하긴 그렇지만, 네, 대부분이 가지고 있는 분, 대부분 가지고 계신 분들 평단이 2,000원 후반대 아니면 3,000원대, 좀 늦게 들어가신 분들 3,000원대겠네요. 얼마였어 이거 좀. 아, 원래는 이랬었네요. 원래는 이제 이 회사가 횡령 때문에 이렇게 지금 거래 정지도 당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뭐 큰 확신이 드는 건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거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단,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일부러 앞에서 이렇게 좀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하는 이유도 이 종목은 결론적으로 그 세력이라고 하는 분들이 있죠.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되게 개미들이 많이 물려 있어요. 사실 개미가 이제 저희 같은 개미가 다른 개미들이 좀 없어야 됩니다. 좀 내려야 됩니다. 내려야 되고 죽어야 끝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요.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뭐 방송 지금 보시는 분들은 회복을 했으면 좋겠어요. 기다려서 좀 기간이 걸리더라도. 왜냐면 뭐 이렇게 누가 봐도 급락 주고 뭐 이거 지금 당장 예를 들어서 거래 재개 10월 6일 되는데 이렇게 안 올라갑니다. 절대 이렇게 못 올라갑니다. 쭉쭉 한 방에 못 올라갑니다. 애초에 내려간 폭도 크고 뭐 얘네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dead cat bounce라고 해서 뭐 제가 볼 때 20% 정도 뭐 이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겠네요. 올라갈 겁니다. 이 정도까지는. 뭐 여기서 이제 또 이제 뭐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모르겠는데 개인들이 내려야 돼요. 개인들이 내려야 올라갑니다. 이 종목은 시간이 지나면 올라갈 거고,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좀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했는데 올라갈 겁니다. 근데 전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은 손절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너무 많이 탔어요. 뭐 이게 유튜브부터 시작을 해서 커뮤니티 뭐 다 퍼지고 손절 안 하면 된다, 버티면 된다, 이런 인식들이 너무 지금 많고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계속 언급을 할 거예요. 지금 사실 저는 제가 이때부터 좀 도움을 드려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꾸 이게 하락을 맞으니까 그 코스닥 종목 하락 순위에 계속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전 그것도 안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계속 회자가 되거든요. 그리고 사람들도 인식을 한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급락주들은 다시 한번 반등을 줄 것이다 라는. 아니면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이 회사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다시 상폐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분도 계시는데, 제발 나갔으면 좋겠어요. 제발. 제발 그런 분들이 좀 나가야 돼요. 상폐된다고 하세요, 그냥. 좀 너무 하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 정말 내려야 올라갑니다.
이거 계속 떠들고 다니잖아요. 안 올라갑니다. 제가 오늘 사실 이 영상에서도 다 얘기 안 할 거예요. 얘기 안 할 겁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계속 이런 식으로 일단 저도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제 생각대로 뭐 dead cat bounce만 나오고 끝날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내려야 되고, 네, 좀 사람들이 좀 잊어주면 좋겠어요. 제발. 그래야 살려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이 종목 보면은 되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진짜 안 읽더라고. 회사에 대해서 뭐 좀 자세히 찾아보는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 뭐 블로그를 찾아보든 어딜 찾아보든. 자, 이게 이 회사는 PNTD 외 한 명, 그러니까 뭐 회장님이겠죠. 뭐 아무튼 뭐 아니, PNTD랑 웰킵스죠. 웰킵스겠죠. 웰킵스가 이렇게 두 개가 지분을 지금 53%를 가지고 있는 걸로 생각을 하고, 에필솔루텍이 좀 별도의 회사라고, 별도 회사입니다. 별도 회사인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제 걱정을 하는 거죠. 약간 이 웰킵스랑 PNTD 같은 경우에는 보호예수가 있어요. 보시면은 <clears throat> 보호예수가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지금 3년간, 그리고 PNTD 같은 경우는 1년간 보호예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에필솔루텍이라고 있었죠. 이 에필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없어요. 보호예수가 없습니다. 보호예수가 없으니까 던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11% 같은 경우에도. 아닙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데, 자, 이거는 작년 거예요. 아까 이거는 작년 거고, 저희 분기보고서라든가 이런 거 잘 읽어봐야 된다니까. 정말로 잘 읽어봐야 됩니다. 네. 자, 2021년 8월 17일 에필솔루텍의 보유 주식을 뭐 전체는 아니고 PNTD에게 양도했습니다. 제가 아까 말했죠. PNTD는 뭐라고? 맞습니다. 의무 보유, 이제 보호 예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에필솔루텍은 1.96%의 지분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3.37 보시면은 지금 지분율이 달라졌죠. 분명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더 많거든요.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정말 많은데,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제발 잊혀지게, 다 좀 조용해지게, 저점 좀 잡히게 좀 말씀을 네, 그때 또 드려야겠습니다. 이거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걸로 처음에 이때 팔라고 해가지고 욕먹어서 더 도와드리고 싶어요. 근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만. 그리고 이거 제가 직접 얘기하기 좀 그런데 이거 언급되면 안 좋기 때문에 좀 언급이 안 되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뭐 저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제가 얘기를 드려야 되나. 이 종목은 시간이 지나면 올라갑니다. 다만 굉장히 많은 시선을 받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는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이 뭐 단일가가 끝나고 dead cat bounce 정도 끝날지, 올라간다면 과연 전 고점을 어떻게 통과할 수 있을지, 전 전고점을 통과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회사에 대한 정보는 제가 다 적어놨어요. 다 가지고 있고 어떤 재료가 있는지도 다 알고 있어요. 제가 장담하는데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 회사 팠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이 알 수 없는 루트로도 팠어요. 돈 주고 결제도 했고요. 네. 근데 오늘은 일단 이거 하나만 하겠습니다. 뭐 당부의 말씀이랑 지분 이제 사실 이렇게 정리가 된 거다. 혹시 이렇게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뭐 괜한 짓을 한 게 아닌가 싶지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